이곳은 주천생태공원에서 피어있는 작약꽃입니다.
원래 그 옛날에 집안에 정원 만들 때
작약꽃밭인데 정말 넓어요.
금강산을 본따서 만들고 막 이랬.
넓어서 많은 꽃들이 피어있고 또 관리가 잘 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도 비교적 조성이 잘 된 그런 곳이고, 저 멀리도
그것도 하얀색이네.
꽃밭이 밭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소나무 밑에 밭을
바에 하얀 애들도 있.
꽃이 음, 뭐 참
만들어서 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미 벌써 많이 피어서 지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일기 뭐 영향을 받았나?
어, 올해는 꽃도 일찍 피고 날씨가 따뜻해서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지고 있어요 벌써. 아들 부부와 아내와 소풍이가 같이 나왔는데 조금은 아쉬운,
아니야, 그때 꽃이 엄청 많이 폈었는데 당연한
아쉽기도 합니다.
이렇게 빽빽 펴도 예쁘다.
아직 피지 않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한 포기가 저렇게 커야 되거든.
아, 예뻐라.
저렇게 되어 있더라고. 저렇게 한 포기가 커다 보면.
멋있는 꽃밭에서 오늘도 즐거운 소풍입니다. 아, 예뻐요.
여기가 막 한 뿌리 다 하는 거.